안녕하세요. 병태자비원 신도인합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반가 반가. 아, 다 힘들다 그죠? 좀 전부 다 두, 두 손 두 발 다 묶여 있는 상태가 되다 보니까 다들 힘들 수밖에 없어요. 힘들 수밖에 없는데 어떡해요. 그래도 산 사람이니까 숨을 쉬니까 살긴 살아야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제 신년 운세를 올리고 조금이라도 어려운 시기에 도움이 됐으면 해서 통계적으로 뽑아서 이렇게 올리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좀 이쁘게 봐주시고 구독, 좋아요 좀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러면은 임인년 소띠 일월달하고 이월달 운세를 한번 설명을 한번 해볼게요. 이 소띠 생자들께서는 전체 운에서는 참 좋은 운들이 작년 운하고 이게 작년 운에서 연결이 돼가지고 참 좋은 운이 연결이 됐어요. 신축년 운하고 좋은 운이 연결이 돼가 있거든요. 근데 뒤따라 들어오는 게 있어요. 좋은 운에서 뒤따라 들어오는 게 나쁜 운이 지금 뒤따라 겹쳐서 들어오는 형국이거든요. 그러니까는 이게 어떤 운이냐, 나쁜 운은 어떤 운이냐 하면 사람과 사람의 이 관계가 이게 좀 안 좋은 방향으로 흘러갈 수 있는 그런 운이 뒤따라 들어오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한테 내가 신뢰감을 쌓는 것이 진짜 이 좋은 방법이 되고, 또한 상대에 대한 배려가 꼭 필요한 해라고 이게 볼 수가 있어요. 왜 그러냐면은 이 들쑥날쑥 하는 운세다, 운세인 만큼 이걸 갖다가 내가 긴장을 할 수 있단 말이에요. 감정을 앞을 쓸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감정을 앞세우지 마시고 자기 하던 일을 열심히 해 나가시다 보면은 아마 좋은 일들이 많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십육 세 정축생자들께서는 무엇이든 간에 시작하기는 좋은 달이라고 볼 수 있어요. 일월 달이. 일월 달이 좋은, 좋은 달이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무슨 일을 시-, 그런데 무슨 일을 시작을 하려 그러면은 좀 세심하게, 좀 철저하게 계획을 짜가지고 움직이시는 게 아마 본인한테 큰 도움이 되리라고 봐요. 막 내 주장, 내 고집만 갖고 밀고 나가려고 하지 마시고 좀 철두철미하게 내가 움직여서 나가면 좋을 것 같거든요. 왜 그러냐면은 이월 달에 가서는 바람달이 치고 들어오는 나쁜 운이 치고 들어올 수가 있거든요. 근데 그 치고 들어오는 운을 갖다가 대비해 가지고 내가 철저하게 움직여서 나가는 게 좋아요. 근데 어떤 쪽으로 움직이면 좋으냐 그러면은 북쪽과 서쪽으로 움직이시면은 아마 좋은 인연들이 만나고 나한테 도움을 줄 수 있는 인연을 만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거를 갖다가 참고로 하셔가지고 아마 이거 이월 달을 대비해가지고 정월 달을 갖다가 이게 잘 내가 꾸려 나가시는 게 아마 좋은 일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삼십팔 세 을축생자들께서는 전체 운에서는 상당히 좋은 운이 들어와 있어요. 좋은 운이 들어와 있거든요. 그러니까 좋은 운이 들어와 있는데 일월 달에는 더욱더 좋은 운이 들어 같이 연결이 돼가 들어오는 거거든요.
일월 달에 일월 달에 운이 돌아가지고 이게 내가 무엇이든 간에 시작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만들어지고 좋은 인연을 만나서 어떻게든 좋은 운이 이렇게 연결이 돼 있는데, 이월 달이 들어서는 내가 이게 안 좋은 운이 뒤따라 들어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것을 대비해 가지고 내가 차분하게 일을 갖다가 무슨 일이든 간에 무엇을 시작을 하더라도 이월 달을 대비해서 일을 시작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월 달은 별로 좋은 달이 못 돼요. 그러니까 이월 달에는 일단 뭐 사람과 사람과 또 부딪히고 안 좋은 일이 생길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같은 값이면은 같은 값이면은 서쪽이나 서남쪽으로 움직여서 내가 일을 갖다가 해 나가시고 사람들도 그쪽에 있는 사람들을 많이 만나시고 이러다 보면은 이월 달도 무사히 넘어가서 훗날을 우리가 기약을 할 수 있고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좋은 일들이 생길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좋은 인연을 갖다가 만날 수 있는 걸로 보이거든요. 그러니까는 그거를 참고하셔서 도움이 됐으면 싶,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십 세 계축생자들께서는 일단은 이게 임인년에 들어서서는 건강부터 챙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건강부터. 건강부터 챙기시고, 이게 쉽게, 쉽게 말하면은 정월달에 들어서 시, 무엇을 시작하기는 좋지 않는 달이거든요. 건강을 챙기랄 때는 이렇게 건강을 먼저 운이 치고 들어오니까 뭐든 시작하면은 도로 그것이 깨지고 안 좋은 일이 일어날 수가 있다는 이야기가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는 그냥 하시는 일 꾸준히 하면서 건강을 잘 챙기시고, 일, 이월 달은 나에게는 별로 좋은 달이 못 돼요. 못 되니까는 그것을 감안하셔가지고 그냥 하던 일 꾸준하게 잘 하시고 내가 건강부터 잘 챙기시고 나아가시는 게 아마 좋은 일인들 훗날을 기약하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 그리고 육십이 세 신축생자들께서는 총운에서는 이 행운이 찾아드는 형국이거든요. 행운이 찾아드는데 단 건강에서는 문제가 생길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무슨 일을 하시든 간에 건강을 잘 챙기셔야 돼요. 그러니까 일월 달에는 나한테는 상당히 이렇게, 이렇게 덕이 되는 달이 될 수도 있지만은 건강면에서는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건강을 잃으면 모든 것을 다 잃을 수가 있다는 이야기가 되거든요. 이월 달 역시 이게 뭐라 그러냐, 이게 투자나 이게 무엇을 시작하는데도 굉장히 안 좋은 달이가 돼요. 그러니까는 정월달이나 이월달 같은 경우에는 내가 무엇이든 시작이나 투자나 이런 걸 하려고 하지 마시고 일단 건강부터 챙기시고 하신 일을 갖다가 꾸준히 해 나가시는 게 아마 또 그 다음 달을 갖다가 기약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니까 임인년 새해에는 어찌든지 자신의, 자신의 이게 분수를 갖다가 잘 지켜서 내 건강 잘 지키고 또 상대에 대한 배려, 이결 갖다가 잘 하시고 나가다 보면은 아마 이게 좋은 일들이 뒤따라오는 이 운에 따라서 이게 내가 운이 바뀔 수도 있고 나쁜 운도 좋은 운으로 돌아갈 수 있고 대운이 또 나쁜 운으로 돌릴 수도 돌아갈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건강 잘 챙기시고 상대에 대한 배려를 잘 해 나가가 본인 관리를 잘 하신다 그러면은 아마 좋은 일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왜냐든지 건강 잘 챙기시고 가내 가정에는 두루두루 다 만복이 깃들기를 바랍니다. 성불하십시오.